충격. 잠수함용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소식에 일본이 흥분할 수밖에 없는 현상황. 우리 기술로 독자 개발한 해군의 첫 번째 삼천 톤급 잠수함, 도산안창호함, 이 취역식을 했습니다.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탑재가 가능하고, 기존 잠수함보다 잠항시간도 길어 작전 범위가 더 넓어졌다는 평가입니다. 백길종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군이 오늘 십삼 일 신형 잠수함, 도산안창호함 취역식을 열고 임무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도산안창호함은 탄도미사일 발사관이 여섯 개인 수직발사대도 갖춘 것으로 전해집니다. 기존에 우리 해군이 보유한 천이백 톤급이나 천팔백 톤급 잠수함과 구별되는 특징으로 현재 개발 중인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을 탑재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산화율 칠십육 퍼센트의 도산안창호함 성공으로 한국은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삼천 톤급 잠수함 독자 개발국이 됐습니다. 강점은 규모를 키우면서 최고 속도를 유지하고 잠항 시간을 늘려주는 공기부류 추진체계를 갖췄다는 겁니다. 우리 해군은 앞으로 수주 동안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고 임무 수행이 가능해 작전 범위가 더 넓어지게 됐습니다. 이 밖에도 기뢰, 어뢰 유도탄 등 무기로 지상 표적을 정밀 타격하는 능력도 갖췄습니다. 도산안창호함은 앞으로 일 년간의 전력화 과정을 거쳐 내년 팔월쯤 실전 배치될 예정입니다. 이. 핵잠수함 극초음속 무기개발 공식화. 배. 허풍만은 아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이번에 개발을 공식화한 핵추진 잠수함 극초음속 기, 탄두는 전쟁 판도를 바꿀 수 있는 game changer, game changer 무기다. 일각에서는 북한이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는 가운데 막대한 비용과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전략무기 개발이 가능하겠냐고 의문을 제기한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북한은 무기 개발에 있어 외부의 예상을 뛰어넘는 성과를 낸 사례들이 적지 않다는 점을 유념해야 한다 고 말한다. 핵 추진 잠수함의 핵심 기술은 소형 원자로를 잠수함에 장착한 뒤 누출 사고 없이 안전하게 운용하는 것이다. 북한이 잠수함용 소형 원자로를 만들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정보당국은 북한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러시아에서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기술을 은밀히 도입할 때 잠수함용 원자로 기술도 함께 들여왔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다. 또 북한은 자체 원자로 설계 및 제조 노하우가 상당히 쌓여 있다는 평가다. 김정은 한마디에 국가 역량을 총동원할 수 있는 북한 체제 특성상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가능성도 있다. 통상적으로 핵 추진 잠수함 건조 비용은 척당 일조 삼천억 물결표 일조 오천억 원 정도다.
북한이 언급한 극초음속 무기도 미사일이 아니라 활공비행 탄두, 탄두, 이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 불가능하지 않을 것이라는 평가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고도의 첨단 기술이 필요한 스크램제트 엔진 등으로 움직인다. 반면 활공비행 탄두는 고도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올라간 뒤 고도 삼십에서 육십 킬로미터를 글라이더가 날듯이 초고속 비행하는 방식이다. 중국이 이천십구 년 열병식에서 처음 공개한 디에프 십칠 미사일이 이런 방식이다. 군 소식통은 북한이 마하 십 이상의 초고속 비행에 따른 탄두 내열, 내열 기술과 정밀 유도 기술을 확보한다면 극초음속 활공비행체 개발이 가능하다고 말했다. 군 당국은 북한이 미국보다 앞서 있는 중 러의 극초음속 무기 기술을 활용해 비교적 단시일 내 개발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 북한은 이전에도 무기 개발 속도와 능력으로 한미군 당국을 놀라게 했다. 액체 연료 방식의 에스엘비엠 시험 발사에 실패하자 불과 수개월 만에 고체 연료 방식 에스엘비엠을 개발한 것이나 대북 제재 국면에서도 화성 십사 십오형 아이씨비엠 시험 발사에 성공한 것 등이 대표적 사례다.